자, 김성경 씨는요, 열 살 남자아이인데 아직도 혼자 자려고 하지 않아요. 이런 경우도 불안해서 그렇습니까? 했어요.
아무래도 불안이 많은데 또 그 초등학교 이, 삼 학년 애들은
음.
네.
어, 악몽을 많이 꾸는 시기입니다. 악몽이나, 왜냐면 그전에는 상상이 안 돼서,
아.
네.
상상이 안 돼서 무섭지도 않아요.
어,
어,
애들이 이제 다섯 살 이런 애들은 상상이 안 되니까 무섭지
어.
그렇죠.
않은데
예.
아.
초등학교 들어가면 이제 귀신도 실제로 무섭고 여러 가지
음,
예.
상상이 많이 돼요. 도둑 뭐 이런
세상을 알아가네.
우주공간도 꿈에 나타나고 막 떨어지고 막.
것들이 예, 예, 떨어지고 그런 모든 것이 상상이 되니까 무서운 시기인데 예전에는 서양에서 이렇게 엄마랑 같이 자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초등학교 가려면 당연히 그러면 뭔가
음.
독립시켜라 그랬죠.
독립시켜라 그랬는데 예, 근데 저는 초등학교 기간 동안은 부모랑 같이 자도 된다고
대개는 서양은 더군다나 그렇죠.
아,
생각합니다.
어.
그렇습니까?
부모의 사생활이 침해되지 않는 한, 아이가 싫어하지 않는 한 아이가
음, 네네.
음.
원하면 같이 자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